안녕하세요, 카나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타듀밸리 완결편입니다. 스듀는 일 일부터 진행했으니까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전 영상들 보고 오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삼백일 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구독자분이 알려주셔서 제작 관련 추가 정보 표시를 체크했더니 제작템 만든 횟수를 확인할 수 있었어요. 아무튼 마지막 제작품은 미니 대장간이었어요. 이걸 제작하려면 이리듐 주개가 필요하니까 미리 구워놓고 오늘도 용의 이빨 구하러 가야겠네요. 아, 그리고 디럭스 허수아비도 만들어서 설치해 두었어요. 허수아비 중에 제일 마음에 들게 생겼습니다. 진저섬 광산에 와서 열심히 용의 이빨 찾아봤는데 오늘은 하나도 안 나왔고 대신에 보물상자에서 용이빨 커틀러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인피니티 블레이드가 더 좋긴 한데 처음 보는 칼이어서 보관하기로 했어요. 진저섬 집으로 돌아와서 비어있는 밭에 고대 씨앗으로 꽉 채워 심고 또다시 광산으로 출근했다가 드디어 용의 이빨을 얻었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구워놓은 주개들 걷어주고 미니 대장간을 제작했습니다. 드디어 제작품을 전부 만들게 되었네요. 이제 황금시계랑 배송품 도감만 채우면 진엔딩을 보게 될 겁니다. 좀 있으면 영령의 전야제 하는 날인데 크로버스가 본인이 가면 분명 어디 가둬 놓을 거라며 시무룩해 하더라고요. 크로버스한텐 미안하지만 사람들한테 잡히는 모습도 재밌을 것 같네요. 그리고 가을 첫날에 심어뒀던 달콤 보석 베리를 수확했습니다. 이것도 배송품 도감에 필요했거든요. 아무튼 마을로 와서 사람들이 집 주변에 꾸며놓은 호박을 전부 훔쳐왔습니다. 묘지에 설치해둔 등불도 모조리 긁어왔어요. 몰랐는데 이거 뜯어지더라고요. 이따 우리 집에 설치할 거예요. 그러고 보니 저번에 주니모 카트는 했는데 대초원 왕의 모험은 안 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해봤는데 여러분은 이거 잘하시나요? 저는 이 탄까지는 그럭저럭 무난하게 하는데 삼 탄에서 맨날 죽더라고요. 목숨이 여섯 개나 있었는데도 템을 계속 못 먹어서 여기서 다 죽었습니다. 너무 아쉽네요. 아쉬움을 뒤로하고 농장에 돌아와서 훔쳐왔던 호박이랑 등불을 여기저기 설치해뒀습니다. 황금시계를 사려면 부지런히 돈 벌어야 하니까 완성된 와인도 싹 다 걷어내고 농장일을 계속했습니다. 다음날 보니까 차나무가 살짝 자랐더라고요. 아직 다 큰 건 아니고 반 정도 자란 것 같아요. 근데 차나무는 계절의 마지막 주에만 찻잎이 열려서 다음 계절인 겨울에 잎을 얻을 수 있겠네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이것저것 다른 일을 하면 되니까 말이죠. 채석장 동굴에 있는 해골머리를 박살내면 확률적으로 저주받은 마네킹이 나온다고 하는데 정말 나와주네요. 얼른 집에 가서 설치해봤는데 저주받아서 그런지 색깔이 보라색이네요. 집에 두고 자면 가끔 혼자 이동을 한다고 하는데 엄청 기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도감을 확인해보는데 커피콩, 작은 염소젖, 양털, 녹차, 찻잎 다섯 개가 남았습니다. 거의 다 왔네요. 그리고 비밀 노트를 보는데 에비게일이 온천에서 엄마 목걸이를 잃어버렸다고 하길래 찾아주기로 했습니다. 여기에서 낚시를 했더니 바로 나와주네요. 지금은 시간이 늦어서 내일 돌려줘야겠습니다. 그리고 밤 열두 시 사십 분에 해변으로 가는 다리에서 덤불을 흔들었더니 마니랑 루이스가 튀어나옵니다. 아니 진짜 빛보다 빨라. <laughs> 아무튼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마네킹한테 가보는데 한 발자국도 안 움직였더라고요. 좀 더 기다려봐야겠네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너구리한테 와봤는데 또 뭔가 도와달라고 합니다. 미션이 아직 안 끝났나봐요. 배송품 중에 염소젖이 필요한데 자꾸만 대왕 우유로 나와서 하는 수 없이 염소를 사기로 했습니다. 이제 기다리면 작은 우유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에비게일에게 어제 찾은 목걸이를 돌려주고 터널로 와서 빈 공간까지 술통으로 꽉 채워놨습니다. 참나무 수액 걷어낼 때 나무 씨앗이 자꾸 방해돼서 자갈길을 깔기로 했습니다. 여기 걸을 때마다 재밌는 소리가 나네요. 영령의 전야제가 시작해서 어김없이 미로 체험하러 왔는데 레오는 눈도 깜빡이지 않은 채 화면을 바라보고 있다는데요. 뭔가 공포스럽지 않나요? 아무튼 이번에도 어렵지 않게 황금 호박을 찾아냈고 집에 돌아갔습니다. 다음날엔 슬라임을 키워볼까 싶어서 슬라임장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가구 카탈로그를 샀어요. 이십만 원이나 하지만 술통에서 와인이 만들어지고 있으니까 돈은 금방 모일 거라 생각했어요. 집에 와서 가구 카탈로그를 구경하다가 이것저것 설치해봤습니다. 너구리 미션하려고 도미를 잡아주고 마을 회관 뒤에서 주니머 동상을 찾아냈습니다. 집에다 놔둬야겠네요. 오늘은 겨울 첫날입니다. 달력을 보니 크로버스 생일이더라고요. 다이아를 선물로 줬습니다. 근데 부화한 날이라니? 어디 알에서 태어났나? 어제 주워온 주니머 동상은 다이아 공장에 세워두고 밖으로 나오니까 호박 랜턴이 썩은 식물로 변해서 치워줬어요. 그리고 달팽이 다섯 마리가 필요해서 통발을 더 설치해놨습니다. 근데 미니 대장간을 만들고 사용은 안 해봐서 도끼를 재련해보기로 했습니다. 효과는 신속이 나오길 바랬는데 다행히 바로 나와주네요. 재료가 무려 무지개 파편이라 여러 번 하기는 부담이거든요. 도끼 내리치는 속도가 진짜 마음에 듭니다. 나무 해보니까 속이 다 시원하네요. 건초가 필요해서 잔디배로 왔는데 슬라임장은 아직 만들고 있네요. 그리고 어제 잡았던 도미를 훈연기에 구워놓고 바닥에 여기저기 널브러진 쓰레기를 치우기로 했어요. 깔끔해지니까 기분이 상쾌해졌습니다. 밖으로 나와보니까 말론이 슬라임장 만들었냐며 초록 슬라임 알을 줍니다. 이걸 부화기에 넣으라고 하네요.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일단 파우더 멜론을 땅에 심어두고 통발에 걸린 달팽이를 뺐는데 네 마리가 나왔더라고요. 나머지 한 마리는 수조에서 키우던 달팽이를 꺼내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너구리한테 건네주고 요정 가루를 일곱 개 받아왔어요. 나무를 하면서 내려오다 보니 모자지 있는 데까지 와서 셰프 모자를 하나 사봤습니다. 옷장에 셰프 셔츠가 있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입혀보니까 완전 요리사 그 자체입니다. 아무튼 너구리한테 와서 파우더 멜론을 대량으로 사고 밭에 심은 다음 잠을 자러 갔습니다. 다음 날은 로빈한테 가서 남아있던 집 개조를 몽땅 했습니다. 그리고 팸을 위한 집을 지어줄 수도 있는데 나무랑 돈이 많이 필요하네요. 돈이 넘쳐나면 그때 해보겠습니다. 망두거를 키워보고 싶어서 연못을 만들었습니다. 망두거는 템 뭐 줄지 궁금했거든요. 그리고 집 근처가 지저분해서 어란 전용 절임통을 다 뺐습니다. 개조해서 집이 넓어졌으니까 부엌 옆에 설치하려고 말이죠. 근데 이 자리 별로였어요. 연못이랑 거리가 멀어서 훨씬 귀찮아졌거든요. 그리고 슬라임장에 와서 부화기에 보라색 알을 넣어뒀습니다. 이제 이리듐 슬라임이 태어날 거예요. 슬라임은 물을 먹고 사니까 통에 물 뿌리개를 뿌려줬습니다. 저주받은 마네킹은 계속 움직이지 않아서 시시하더라고요. 이 자리가 마음에 안 드나 싶어서 다이아 공장 쪽으로 옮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어란 절임통을 추가로 설치해주고 이쪽을 약간 꾸며보기로 했어요. 잘 못 꾸미기도 하고 귀찮아서 잘 안 하는데 뭔가 너무 창고 느낌 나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렇게 오늘은 이것저것 벽지랑 바닥 바꿔보고 가구도 설치하면서 하루 종일 시간 보냈습니다. 다음날 오전까지 말이죠. 창고 같았던 것보단 밝아져서 좋네요. 연못이 완성돼서 망두거를 던져놨습니다. 오후에는 팬이랑 영화 보자고 꼬시고 영화관에 들어왔는데 인형 뽑기에 잠시 미쳐있다가 정신 차리고 상영관으로 왔어요. 페니는 영화가 만족스러웠나 봅니다. 지하실에 이리듐 와인이 완성돼서 전부 걷어내고 어제 뽑아온 장식물을 농장에 설치해봤어요. 슬라임이 태어났다길래 한번 보러 와주고 야외에서도 키울 수 있다고 해서 밖에다 부화시켜보기로 했습니다. 너저분하게 있던 술통도 말끔히 치우고 황금시계를 사기 위해서 귀찮아도 부지런하게 와인을 걷어내러 다녔어요. 아까 뜯어온 술통은 집에다 설치해두고 잤습니다. 와인을 잔뜩 팔았더니 한 번에 오십만 원 넘게 벌었더라고요. 이제 돈에 쪼들리는 삶은 끝인 것 같아요. 아침에 눈 떠보니까 제 지갑은 구백구십구만 원으로 채워졌습니다. 차나무는 좀 더 기다려야 하지만요. 곧 황금시계 만들겠네요. 전설의 물고기 어란이 비싸니까 혹시 숙성시키면 더 비싸지 않을까 했는데 안 들어가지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재련을 안 했던 호미를 재련시켰는데 효율이 나왔습니다. 기력이 소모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하는 김에 낚싯대도 해봤는데 자동 낚싯바늘이 나왔고 물 뿌리개는 범위 증가가 나왔습니다. 이제 이리듐 스프링클러 범위대로 뿌려집니다. 할아버지 사당 쪽에 와서 신비한 나무를 쭈르륵 심어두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신비한 시럽을 뽑아내려고 말이죠. 돌도 구하고 돈도 벌 겸 광산에 왔다가 몬스터 때려잡고 천만 원으로 만들었습니다. 스튜하면서 천만 원 모아본 게 처음이라 신기합니다. 근데 내일은 어론 축제날이라 황금시계는 바로 못 만들겠네요. 다음날 눈 뜨자마자 저주받은 마네킹 확인해봤지만 여전히 그대로였고요. 월요일이라 치미션 받으러 왔는데 대가족이라는 전설의 물고기를 잡는 미션이 있더라고요. 이건 한 번도 안 해본 거라 바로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농장에 돌아와서 축제에 참여했어요. 이번 낚시대회도 어김없이 제가 이겨서 경품 티켓을 따냈습니다. 다음날 연못에 가보니까 망두거가 어란을 주더라고요. 근데 백오 원밖에 안 합니다. 그냥 망두거는 구워 먹는 게 더 이득일지도요. 그리고 농장에 슬라임이 태어났습니다. 얘는 공격성이 있으니까 나중에 울타리 만들어서 가둬놔야겠네요. 혹시나 싶어 너구리한테 또 와봤는데 미션은 아직 안 끝났더라고요. 아마 계속 미션이 나오나봐요. 어쨌든 대망의 황금시계를 설치하러 왔습니다. 그동안 모아온 천만 원이 싹 사라진다니 뭔가 아깝지만 진엔딩을 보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그냥 장식용이 아닌 게 이걸 설치하면 바위 파편도 안 나타나고 울타리가 풍화되지 않으니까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 다음 치미션 하러 왔습니다. 대가족 전설의 물고기는 기존이랑 똑같은 장소에서 잡힙니다. 모자지 근처 강에서 빙하고기 주니어를 어렵지 않게 잡고 광산 앞 호수에서 전설의 물고기 이를 잡으려 했는데 와, 이 친구 무빙 왜 이러죠? 그렇게 한 번 더 도전했는데 몇 번이나 놓칠 위기를 넘기면서 겨우 잡아냈습니다. 지금까지 물고기 중에 제일 어려웠어요. 근데 이 녀석 배가 통통한 게 먹음직스럽네. 바다에 와서 크림슨 피쉬의 아들을 잡고 하수도에 와서 방사능 잉어도 잡았습니다. 마을회관 옆에서는 아귀 아씨를 아주 쉽게 잡았어요. 아귀 아씨는 핑크색 물고기네요. 연못으로 와서 별거 아닌 템을 주는 망두거를 쫓아내고 전설의 물고기를 풀어놨습니다. 물 색깔이 궁금해지네요. 그리고 처음으로 세워본 황금시계를 구경하러 왔어요. 시계 바늘이 현재 시간을 나타내더라고요. 이런 디테일한 것도 좋네요. 다음날 연못에 와봤는데 물 색깔이 짙은 초록색으로 변했습니다. 전설의 물고기랑 색깔이 똑같네요. 그리고 지갑이 항상 빵빵했었는데 갑자기 홀쭉해져서 적응이 안 되네요. 오늘도 열심히 농장일해서 다시 지갑에 돈을 채워야겠습니다. 그리고 와인 창고는 술통 자리를 바꿔보려고 하는데요. 오른쪽은 실수로 잘못 놨지만 이렇게 하면 술통도 더 많이 놓을 수 있고 동선이 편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건물 위치도 좀 바꿨습니다. 오벨리스크를 한 곳에 모으려고 말이죠. 그리고 연못을 하나 더 만들었어요. 전설의 물고기를 더 넣으려고요. 야외에서 키우는 슬라임을 위해 울타리를 설치했습니다. 슬라임이 물을 먹고 산다니까 작은 웅덩이에다 놓고 키우려고 하는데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슬라임 건물에도 울타리를 쳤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좀 더 꾸밀 거예요. 친구 한 마리 만들어 주려고 빨간색 알을 부화기에 넣어두고 위에는 봄에 농사를 지어볼까 싶어서 스프링클러를 놔뒀어요. 그리고 슬라임 건물 안에도 스프링클러를 두면 자동으로 물이 채워집니다. 그리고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나무 상자를 제작품 해체기에 넣어봤습니다. 중요한 템은 돌려준다고 해서 말이죠. 기다리는 동안 다른 일 하러 왔습니다. 영화를 볼까 하는데요. 이번엔 누구랑 볼까요? 드미트리는 항상 로빈하고 춤을 추던데 이번엔 싸우고 왔나? 왜 혼자 춤추지? 아무튼 영화표는 셰인을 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영화관으로 왔는데 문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날 다시 왔는데 셰인은 영화표를 이미 사용한 걸까요? 갑자기 저 혼자 보라고 하네요. 근처에 있던 에비게일에게 영화 같이 보자고 하고 상영관으로 들어왔는데 갑자기 재밌을 때 깨우라고 하더라고요. 취향이 아닌가 봐요. 어쨌든 연못이 만들어져서 이번엔 크림슨 피쉬의 아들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마법사 카탈로그를 사러 하수도에 왔어요. 카탈로그에는 마법사스러운 가구랑 소품이 여러 개 있길래 작은 방을 꾸며봤습니다. 새로운 가구랑 소품을 쓰니까 재밌네요. 특히 초록색 용기가 나오는 커다란 냄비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뭔가 먹으면 죽을 것 같이 생겼지만 말이죠. 파우더 멜론 씨앗은 생길 때마다 계속 심어두었는데 거대 작물은 더 열리지 않았어요. 너구리 미션이 또 생겼길래 요구하던 농어를 낚아서 훈연기에 구워놓고 연못으로 와보니까 크림슨 피쉬의 아들도 물색깔이 보라색이네요. 이때는 물색깔이 다 똑같은가 보다 싶어서 연못을 더 안 만들었는데 아기 아씨는 다른 색깔이라고 합니다. 진엔딩은 구십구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차나무 잎이 열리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구워놨던 농어랑 홍합을 너구리에게 주고 미스테리 박스 다섯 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팸의 집에 와봤어요. 팸은 항상 저기 초록색 소파에서 잠을 자더라고요. 집 자체도 트레일러인데다 난로도 없어서 너무 추워 보입니다. 그래서 돈도 어느 정도 있겠다 팸의 집을 지어주기로 결정했어요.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되네요. 야시장 하는 날이라서 잊지 않고 무료 커피 받아주고 마음에 드는 물고기 그림도 사고 비싼 피아노도 고민 없이 샀습니다. 이제 돈은 넘쳐나니까요. 그리고 찌스타일을 보러 왔는데 대가족 물고기까지 잡으니까 전부 꽉 채워졌어요. 마지막 찌는 별방울이었는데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와인이 완성돼서 잘못 설치했던 술통을 제대로 자리 잡아줬습니다. 이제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그리고 언제 꼭 데려온다고 했던 보라색 거북이를 입양하러 왔습니다. 멜론빵 친구니까 포도빵으로 이름을 지어줬어요. 그리고 히터도 챙겼습니다. 겨울에 히터를 놔두면 동물 친구들 기분에 영향을 붙인다고 해요. 그러면 생산품 품질이 올라갑니다. 아무튼 집에 와서 포도빵을 쓰다듬어준 다음 저번에 영화를 못 봤던 셰인이랑 같이 보기로 했는데요. 의도한 건 아닌데 뭔가 커플룩이네. 아무튼 셰인은 영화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다음엔 누구를 데려올지 고민이 되네요. 슬라임장에 오랜만에 와봤더니 그새 여러 마리가 생겼습니다. 슬라임 볼도 있고 말이죠. 근데 이게 돈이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재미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을로 와봤더니 팸의 집이 완성됐더라고요. 로빈이 저에게 와서 비용을 제가 지불한 걸 말할지 물어보는데 서로 마주칠 때마다 괜히 부담일 것 같아서 익명으로 해달라고 했습니다. 뭔가 너무 과몰입했나? 아무튼 팸이 꿈만 같다면서 막 우는데 뭔가 짠하네요. 펜이랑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뿌듯했습니다. 안으로 들어와 봤는데 진짜 넓더라고요. 아니 근데 진짜 우리 집보다 좋다. 아무튼 팸이랑 페니가 행복해져서 다행이네요. 그리고 로빈한테 와봤는데 삼십만 원에 지름길을 만드는 게 생겼더라고요. 궁금해서 바로 가진 돈 탈탈 털어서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팸이랑 마주쳤는데 누가 집을 사준 게 사기 아니냐고 믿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런 반응 보는 것도 재밌네요. 차나무 잎이 자랄 때까지는 할 일도 없으니까 집 주변을 살짝 꾸며보려고 합니다. 잔디는 피에르 가게에서 잔뜩 사왔어요. 그러다 터널 와인이 완성돼서 뜯으러 왔는데 로빈이 있더라고요. 지름길은 여기인가 봅니다. 그리고 그날 밤 꿈을 꿨는데 웬 마녀가 나타나서 슬라임 건물에 마술을 부리더라고요. 꿈이 너무 생생해서 바로 달려갔는데 네, 당연하게도 꿈이 아니었습니다. 저 꿈틀거리는 검은 석탄 같은 건 슬라임이겠죠? 근데 흔한 색깔이 아니어서 오히려 좋을지도요. 그동안 잔뜩 모아놓은 고대 인형을 들고 고대의 돌로 전부 바꿨습니다. 이거 몇 번이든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슬라임 건물로 와서 꾸미기 시작했어요. 아니 침대도 놔둘 수 있길래 오늘은 여기서 자봤습니다. 잠도 여기서 깨어나네요. 그리고 집으로 왔더니 드디어 차나무에 잎이 폈습니다. 근데 아직 끝이 아니에요. 이제 이걸 녹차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거기에 녹차랑 찻잎도 같이 배송 보내야 해서 아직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마법사의 집 지하실로 와서 쓰고 남은 고대의 돌을 미야오미야 칼로 전부 바꿨어요. 기념으로 가지려고 말이죠. 농장으로 돌아오니 녹차가 다 만들어졌길래 배송함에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슬라임 건물을 꾸미면서 놀기도 하고 황금시계도 자리를 옮겨서 주변을 꾸미다가 기절했는데 슬라임 건물에서 깨어나더라고요. 아무튼 집으로 와서 마지막 배송품 도감인 찻잎을 뽑았습니다. 그리고 지름길도 완성돼서 구경하러 오고요. 보니까 산으로 이어지는 길인데 쓸 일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다음날 저는 배송품 도감을 다 채워서 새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아무튼 집에 돌아왔더니 저주받은 마네킹이 드디어 움직였습니다. 딱 한 발자국이긴 한데 그래도 새로워서 재밌었어요. 그리고 포도빵 밥그릇이 없어서 하나 만들어주고 치의 호두방으로 와봤는데 완성이 백 퍼센트로 바뀌었네요. 내일이면 진엔딩 볼 것 같아요. 내일이 오기 전까지 시간이 있어서 남은 시간엔 슬라임 건물 좀 꾸미다가 잤는데요. 아침에 눈 떠보니까 뭐라 뭐라 알림이 뜨면서 머나먼 곳에서 우르릉 거리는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어딘지 알 것 같네요. 온천 쪽 기찻길 위에 있던 커다란 바위가 감쪽같이 사라져 있어서 이쪽 길을 따라 쭉 올라갔습니다. 정상에 와보니 루이스가 있었고 이 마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설명하면서 제 덕분에 마을이 번창하게 됐다고 고맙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마주쳤던 사람들과 몬스터와 동물들까지 전부 나오고 마지막으로 할아버지랑 치가 수고했다는 식의 말을 하면서 엔딩 크레딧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완벽 추적기로 와서 진정한 완벽의 동상을 얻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매일매일 무지개 파편이 나올 겁니다. 그동안 스듀하면서 진엔딩은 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진엔딩까지 오게 되었어요. 스듀의 후속작 얘기는 진짜 예전부터 있었는데 그것도 얼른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저의 스듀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일 일부터 삼백 일 넘어서까지 길고 긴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진짜로 감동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